움직인다. 이걸 마츠가 움직인다고? 염력으로 움직이고 있는 것도 신기하네. 난 그냥 마츠가 약간 자포자기하고 액체인간이 돼서 들어가서 조종할 줄 알았는데 내 인생은 이제 됐어 이러면서 막. 아, 파트 원에 나왔던 커플들.
あのね、今日は大事なお話があるの。
어?
ごめんな さい。
프로포즈의 순간인가?
今まで私ひどい女だったわ。
어. 에? 갑자기? 아, 맞다. 많이 무시했었지?
じゃあじゃあ
드디어 그의 마음을 받아주는 건가?
プロポーズ喜ん
오!
でお受けします。
음! 아, 달달한 순간이다. 내가 지금 이걸 왜 보고 있지?
吉和 さん。
양철대왕 어디 갔어? 니들 사정 따위 상관없다고 양철대왕 내놔. <laughs> 어디서 튀어나올까? <laughs> 비명소리.
嘘つけ。
아, 비명을 정말 길게 지른다. 어디서 튀어나온 걸까? 거기 지하에 있었잖아. 왜 여기로 이어지는 건데? 그냥 토베이신의 지하 아니었어? 월! <laughs> 왜 저런 곳에 양철대왕이 들어가 있는 거야? 아무튼 나왔다! 양철대왕! 용케 움직였네?
行くぜ、ロレロホゲ。
아? <laughs> 사투리인가? 애가 로큰롤이 됐어. 헤드뱅잉을 멈추지 않아.
大丈夫か。
괜찮아 보이지 않아. 저러다 미치는 거 아니야? 어? 어?
トゲラルゴ。
その声は。待て！
마츠! 와, 눈빛. 아? 이런 거 좋아. 나 이런 거 좋아.
ブリキ大王が動いてる。
야, 저 왕관 때문에 약간 촌스러워 보이긴 한데 그래도 저렇게 보니까 위압감이라는 게 있다 확실히. 어, 쓰러졌어.
このおバカ者めが大量のマタンゴを食べて精神力を増幅しおった。
마탄고가 버섯 같은 건가? 그 기분이 상쾌해지는 버섯?
バカ野郎、死んじまうぞ。
ば、バカ言っちゃいけねえ。無法松は死なねえんだよ。ブリキ大王ある限り。
근데 마츠의 성우가 성우다 보니까 마징가가 아니라 게타를 조종하는 기분이라고.
男 無法 松死んだりしねえ。
양철대왕이 다른 걸로 진화할 것 같다고. <laughs>
こ、こんなもんを隠してやがったとは。
쫄았다.
ええ、やっちまえ。
도망쳐. 도망쳐 이것들아. 니들이 어떻게 승부하겠다고 얘랑. 어. 야, 이 당하면 어떡해. 공격 당하고 공격 받고만 있지 내부에 피해는 없나?
うわ
뭐야, 뭐한 뭐하게.
どこんじゃ
<laughs>
やめろ
에? 염력으로 밀어내고 있어? 오!
お、お前ら。
손대면 너도 어. <laughs> 어, 자, 잘 가. 설마 그렇게 멍청한 짓을 할 줄은 몰랐다, 야. 설마 이대로 죽는 건가? 마츠가? 어! 타이코시 어떻게 들어왔어요? 어떻게 <laughs> 들어왔어? 잠깐, 진짜 신경 쓰이는데 어떻게 들어왔어? 와, 켄이치 씨에 대한 일편단심. 멋지다. 카오리는 마츠 오빠. 영감은 이 멍청한 녀석이. 우 움직였다. 속으로 움직인 거를 좋아하지 마, 이 사이코.
마음을 읽어야 돼?
お前の親父と俺は敵同士だった。
야, 갑자기? 어?
俺は当時
음. 그때 뭔데? 적이었으면 설마 크루세이더... 아...
クルセイダーズのリーダーだ。
음... <laughs> 크루세이더즈의 리더셨구나. 저런 촌스러운 해골 가면을 용케 쓰고 다녔구나.
あいつは機動部隊の隊長さ。
그러고 보니 기동부대는 완전히 괴멸되거나 그런 건가? 여태까지 전혀 안 나왔잖아. 마을에 크루세이더즈가 활개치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陸軍が開発した技術をめぐって日本中は大混乱よ。
육군이 개발한 기술?
お互い浮き足立つ部下を抑えるので手一杯だった。
크루세이더즈가 그건가? 그냥 폭주족 같은?
いたちごっこはもうやめだ。陸軍と手を結べ。
에?
これ以上犠牲者を増やしたくない。
バカ言うな。あんたは騙されてるんだ。
お前たちの抵抗くらいで陸軍が引くか。大人になれ、松井。
あんたも所詮山崎の犬か。
아,
やむをえん。
그러니까 아키라의 아버지는 이것저것,
全面対決にはしたくない。
그러니까 가능한 한 자기한테 오는 피해를 줄이고 싶어서 야마자키와 손을 잡았고, 마츠이는 반대였고, 그렇게 둘이 싸우다가 마츠가 아키라의 아버지를 어...
すまん、松 井。
어... 지금은 크루세이더즈가 육, 그 육군 놈들한테 조종당하고, 조종당하고 있기는 한데 원래는 그렇진 않았나 보다.
俺の方は一瞬早く引き金を 引いちまっ た。
지금 마츠가 리더일 때는 크루세이더즈가 육군이랑 대항하고 있었다는 거잖아. 갑작스럽게 밝혀지는 과거.
いくらお前たちに罪滅ぼしをしようが許してもらえるこっちゃねえ。
ま、松。
그걸 너 혼자 알고 있으면 어떡해.
ケイイチさん、ケイイチさん、しっかりして。
아,
まだだ。まだまだ死んだりはしねえ。さあ、行くぜ、日暮里へ。
니포리?
奴ら の野望を砕きにな。
아, 위에 그 북쪽에 절 같은 게 있긴 하거든. 아마 거길로 가겠다는 것 같은데 못 갈 것 같은데.
ダメよ、行かせないわ。明
마츠는
日行けばいいじゃない。今日はもうダメよ。
내일 같은 게 <laughs> 올지 안 올지 모르니까 저러는 거기는 한데.
うるせえな。男のけじめに女が口出しすんじゃねえ。
우와, 쓰러졌다. 죽었나? 아,
終わりじゃ。
아!
よくここまで持った。
아무리 속죄를 위해서라고 해도 이렇게까지.
降りてくれ。
어? 아키라가 화났다.
みんな降りてくれ。
누구든 마츠는 데려가는 게 좋지 않을까 싶긴 한데 마츠를 여기다 두고 가는 건 좀 그렇지 않... 어. 어, 오, 타로이모.
松は死んだりしねえ。このブリキ大王がある限り。
에? 뭐하게? 양철대왕을 어쩌게?
まさかお前か。お前が動かしてるのか。
마탄고를 쓰지 않은 아키라가 염력을 각성시켜서
行くぜ、松。
아, 마츠의 그 뭐라고 해야 되냐,
日 本には
영혼을 이어받아 같이 싸운다는 그런 느낌인가? 우와, 머리색이 바뀌었어.
無理を通してみせる。
<laughs> 에? 염력으로 애가 초사이어인이 됐어.
来いコアッパ、陸軍の名にかけて貴様を倒す。
왜 육군이 악당 같은 포지션에 있는 걸까? 육군이면은 일단 국가를 위해 싸워야 되는 거 아니야? 움직인다! 제대로 움직인다! 이런 식으로? <laughs> 나... 에? 어? 아니, 갑자기 전투에 들어간다고? 와! 와! <laughs> 메탈히트, 조무조무탄, 바빌론킥, 할로겐 레이저. 아, 일단 할로겐 레이저를 써볼까?
神か悪魔か、この姿。
마징가잖아! <laughs> 진짜 마징가잖아!
どんなもんや。
신이냐, 신인가 악마인가 하는 그거는 마징가에서 나오는 그거잖아! <laughs> 성우도 마징가 성우긴 한데 이대, 이대로, 이대로 저 요새에 부딪혀가지고 최종 보스야? 최종 결전 돌입이야? 다른 것도 써봐야지. 어, 메탈, 아, 조무조무탄? 이거를, 아, 어, 닿는다.
ジョブジョブだ。
오, 내가 게타 미사일 같다.
ど うや。
<laughs>
いて。
와, 가렵지도 않아. 나 체력 몇이야? 이천삼십이. 이천삼십이의 체력. 야! 아, 흥분된다.
鋼の拳が天をつく。
<laughs> 근데 여러모로 마징가를 의식하는 부분이 많긴 하다.
どんなもん や。
근데 와, 저걸로 한 줄이 사라진 거야? 저 어디 가냐, 저 겁쟁이. 아, 또! 자, 이번에는 아, 못 올라간다. 바빌론 킥을 써보고 싶은데. 어? <laughs> 애가 너무 커서. <laughs> 애가 너무 커서 뭐가 안 돼.
いて。神か悪魔か、この姿。
이야.
どんなもんや。
와. 바빌론 킥? 아, 왜 꼭 왜 바빌론 킥 하나만 범위가 저런 건데?
バベルのキック。
<laughs>
無駄だって。
아, 이 큰 걸 못 맞춘다고? 차지하는 동안 엄청 얻어맞겠네. 근데 그래 봐야 뭐 생채기가 날까 말까 하는 수준이라. 아, 난 이 순간을 기다렸어. 이 압도적인 힘.
ハロゲン。
레이저! <laughs>